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대략 칠 개월 전이던 월 일월에 결혼을 올리고 혼인신고까지 마치면서 공식적인 유부녀가 된 여자입니다. 나이는 구십일 년생으로 서른두 살이고요. 혹여나 지인들이 알아볼까 싶어서 자세한 인적사항을 적을 순 없지만 직장을 다니면서 세후 월 오백만 원 정도는 벌어오고 있는 고수입을 버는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입니다. 속해 있는 부서 특성상 인센티브도 많이 나와서 연봉으로 따지면 십오 개월치의 월급을 받는다고 볼 수도 있는 직업이에요. 일에 굉장히 만족을 하는 편이고 결혼을 하면서도 절대로 직장을 그만둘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두고 재차 이런 회사에 취업을 할 수 있을 거란 자신도 없었고 비슷한 연봉을 받을 수 있을 거란 기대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결혼과는 별개로 제 일을 평생 가지고 살려고 했는데요. 이때 했던 저의 결정이 평생 제 삶을 거두어 줄 것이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답니다. 그때 저에게 백 번, 천 번 칭찬을 하며 사는 요즘이에요. 혹여나 저 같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큰 용기 내어 사연을 적어보냅니다. 든든한 힘이 되었다면 꼭 댓글로 응원의 말씀도 달아주세요. 저희 남편은 저랑 동갑내기입니다. 굳이 결혼한 사람이랑 돈 벌어오는 걸로 비교를 하고 싶진 않아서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 이 사연을 써보내며 따져보니 남편이 벌어오는 월급은 한 달에 제 월급 반도 되질 않았어요. 끈기가 없는 편인 것인지 아니면 한 곳에서 오래도록 정을 붙이지 못하는 건지 직장을 다니다 그만두기를 세 번 정도 반복했었거든요. 저랑 연애를 오 년 정도 길게 한 사람이었는데 그 오 년 동안 세 번이나 직장을 그만뒀고 그 전에 이미 두 번 직장을 그만뒀으니 끈기에 대해서는 말해봤자 입만 아픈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이런 점을 보더라도 남편감으로는 최악이지 않나 싶으나 직장을 제외하고서는 모든 게 완벽한 남자였어요. 일을 그만두면서도 늘 그때마다 동료가 힘들게 한다거나 미래가 보장되지 않아 불안하다는 등의 나름 합리적인 이유들을 꼭 말해주던 남편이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옆에서 묵묵하게 응원을 해주는 게 최선이다 싶었었고 그래서 사표를 내고 왔다는 남편에게도 욕보다는 술 한 잔을 사주는 걸로 대신하곤 했어요. 직장을 그만두는 것 말고는 저랑 대화도 참 잘 통하고 늘 제 얘기를 먼저 들어주는 것에 의미를 두는 사람이어서 대화를 할 맛도 나는 사람이었답니다. 저희 아버지가 경상도 분이셔서 집에 있으면 저희 엄마랑은 거의 침묵을 유지한 채 대화를 잘 나누지 않으셨거든요. 그에 반해 말이 많고 또 내 말을 잘 들어주는 남편을 보며 이 사람과는 결혼하고 나서도 참 재밌게 살겠구나 싶었었네요. 실제 결혼을 하고 나서도 신혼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나 재미나게 살며 대화가 끊기질 않았고요. 다만 이렇게 저를 배려해주고 또 말도 많이 하게 만들어주는 남편하고 살면서도 가끔 정적이 흐를 때는 있긴 했답니다. 그건 바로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입이 닫히게 된 경우였어요. 제사가 너무 많은 집안에 시집을 가서 평생 제사만 돕다 고생을 한 친정엄마를 봐왔던 저는 기독교를 믿는 저희 시댁이 너무 좋았답니다. 며느리만 시키고 며느리만 희생하는 게 국룰인 제사도 없으니 얼마나 명절이 즐겁고 편안할까 싶어서 오히려 설레기까지 했을 정도였죠. 실제 제가 남편과 시어머니께 듣기로도 이 집안은 명절마다 무조건 가족들끼리 모여서 외식을 한다거나 집에서 마냥 먹고 마시며 놀기만 한다고 했고요. 제가 처음 겪었던 올 설 때는 진짜로 그렇게 아무것도 하질 않고 놀기만 했었답니다. 물론 제가 눈치가 보여 시어머니 요리하실 때 옆에 가 도와드리거나 밖에 나가 카페 디저트를 쏘기도 했고요. 이렇게 다음 추석도 별일 없이 보내겠거니 하면서 결혼 생활을 해나가고 있었는데요. 참 사람 인생이란 게 다 좋은 것 같으면서도 한치 앞에선 또 다른 일들이 펼쳐질 수 있는 거더라고요. 제가 딱 그랬습니다. 시어머니는 다 좋으셨어요. 남편이 시어머니를 빼다 박았던 건지 어머님도 말씀이 별로 없으시고 오히려 제 얘기를 경청해 주신다거나 관심 있어 하면서 대화를 주도해 나가도록 만들어주곤 하셨죠. 처음엔 대화도 잘 통하는 것 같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참 불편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큰 회사를 다니는 터라 일이 많기도 많지만 회사에 나가면 사적인 일로 방해를 받지 못합니다. 그건 프로답지 못한 모습이라 생각을 하기에 저 스스로도 개인 카톡이나 전화를 받는 걸 거부하는 편이고요. 그런데 여러 번 결혼 초부터 참 자주 회사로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다니는 회사를 남편이 다니는 조그마한 회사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신 겁니다. 아무렇게나 전화를 하면 아무나 저에게 전화를 받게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 바람에 제가 여러 번 민망스러운 상황을 겪다가 결국 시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어요. 회사로 전화를 하는 것이나 출근 중에 연락을 자제해달라고 말이죠. 얼마든지 문자를 남겨주시면 점심시간이나 휴게시간에 꼭 확인하고서 답장을 하겠다고요. 하지만 이 말 한 번을 했다는 이유로 어머님은 그 후 저에게 참 불편하다는 티를 팍팍 내면서 눈치를 주셨어요.
급한 일이 생겼으면 어쩌려고 연락을 안 받냐는 말씀을 하시며 제 요구를 이해하지 못하시더니만 급기야 다음 날부터는 눈에 띄도록 연락을 안 하시더라고요. 일부러 저 들으라는 식으로 출근 시간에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는 우리 아들 보고 싶다. 집에 좀 와라. 라고 하면서 언제라도 약속을 잡자고 자주 닥달을 하셨고요. 왠지 결혼 초부터 시어머니께 미움을 받은 것만 같아서 기분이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일을 하면서도 시어머니의 기분을 풀어드리려고 나설 수 없는 노릇이었기에 최대한 조용히 잠자코 있고자 했어요. 긁어 부스러 만들지 않으려고 한 것이죠. 그러다 때가 되어 만난다면 어머님께 용돈이나 선물이라도 두둑히 챙겨드리면서 점수를 딸 생각이었네요. 제가 노는 사람도 아닌데 이보다 더 시어머니 한 사람을 위해 노력을 해야 한다면 그건 생각을 해봐야 할 문제인 것 같았고요. 그렇게 잠시 폭풍의 눈 속에 들어와 있는 듯 일만 열심히 하면서 남편이랑 신혼살림을 가꾸고 살았는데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또 옆구리가 터져버렸답니다. 이번엔 시누이였어요. 두 살의 어린 시누이는 저희보다 이 년 일찍 결혼을 했습니다. 아이는 없고 시누도 저랑 마찬가지로 직장을 다니며 맞벌이 부부로 지내고 있어요. 시누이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은데요. 시누는 만나기만 하면 자기 신세를 한탄하는 말을 자주 뱉어내는 다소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다니는 회사가 일은 더럽게 많은데 월급은 쥐꼬리만 하다면서 제 앞에서 갑자기 회사 욕을 할 때도 있었고요. 결혼을 했더니 시어머니가 이래저래 연락해라, 집에 와라 등등의 잔소리를 퍼붓는 바람에 스트레스가 쌓여 죽겠다며 시모욕도 한 바가지 하는 편이었습니다. 같이 듣고 있는 제가 민망할 정도로 말이죠. 저랑은 정반대의 상황에서 스트레스만 받으며 살고 있던 시누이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 따위는 없었어요. 그냥 들어주면서 괜찮다고 위로를 해주는 게 제가 할 전부였죠. 하지만 제가 시어머니께 회사로 연락하는 걸 자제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기 시작한 순간부터 신우가 시어머니의 편에 서서 편가르기를 하는 것 마냥 저에게 태도를 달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똑같이 자기 회사 욕을 하고 자기 시댁 욕을 하는 건 변함이 없었는데요. 꼭 그 말을 하면서 저에게는 끝에 이런 말을 덧붙이더라고요. 언니는 참 복도 많아. 대기업 다니면서 월급도 빵빵하게 나오고 시댁에서는 무조건 언니 눈치 보면서 편하게 가만히 있게만 해주니까. 언니도 우리 집 편하고 좋지? 라고 말이죠. 이 말을 진심이라고 뱉어내는 게 아니라 마치 약을 올린다거나 비꼬으려고 작정을 한 사람 마냥 물어보는데 질문을 받는 입장에서 기분이 좋지 못하더라고요.
나도 충분히 시어머니 때문에 눈치가 보이고 이런 말을 하는 시누이 때문에라도 불편한 기분이 드는데 저를 마치 시댁 무시하고 맘 편하게 지내기만 하는 며느리라는 식으로 보는 듯 했으니까요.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가족들끼리 진심 어린 안부 연락을 주고받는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만큼 딱딱하고 퉁명스러운 말투로 저에게 연락을 해오기도 했습니다. 언니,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언니 요즘 많이 바쁜가 봐요? 연락도 잘 없다고 하는데 대기업이 많이 힘들긴 한가 보네. 핸드폰 볼 시간도 없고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께서 하셔도 될 말을 저에게 꺼낸 적도 많았어요. 딱 보니 이미 저에게 전화를 하기 전 어머님이랑 제 욕을 한 바가지 하고서는 시누이가 총대를 메고 잔소리를 하겠다고 전화를 한 게 분명해 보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서로가 껄끄럽기만 한 상황이 수도 없이 많았답니다. 정말 사소한 일들 때문에 시누가 총대 메고 전화를 해서는 눈치를 준 적이 상당했어요. 오죽하면 제게 시어머니보다 시누이가 더 얄미울 정도로 하는 짓이 참 꼴불견이었죠. 그쯤 되니 시어머니도 시누이를 믿고는 더 매몰차게 전화를 해오시거나 네 시누이가 그러던데 이건 아니라고 하길래 아니라 말은 해줘야겠다 싶어서 라고 하며 시누 핑계를 대며 할 말을 하셨답니다. 연락도 더 자주 하고 집으로 더 자주 찾아오고 또 시댁에 지금 하는 것보다 더 신경을 써주라고 하면서 말이죠. 내 친정보다 더 살갑기를 바라는 이 염치 없는 시댁 식구들에게 서서히 지쳐가다 못해 남편이랑도 그냥 확 끝내버리고 시댁을 인생에서 떨쳐내버릴지 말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던 중이었는데요. 시누가 결국 한바탕 일을 저질러버리고 말았어요. 모처럼 외근을 했다가 퇴근이 일찍이었고 한동안 시댁 때문에 남편한테도 정이 안 가던 중이어서 다소 신경전을 벌이던 도중 제가 먼저 남편 회사 근처로 갔습니다. 마냥 기다리기는 뭐해서 제 돈 내고 별다방에 들어가 라떼 한 잔을 시켰어요. 직장인들이라면 점심시간에 한 잔쯤 마실 수도 있는 커피이고 저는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한다고 커피 한 잔 제대로 못 마신 상태여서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 라떼에 바닐라 시럽까지 추가해서 벌컥벌컥 들이마시고 있었습니다. 제가 번 돈으로 내돈내산을 한 커피였어요. 그러다 남편이 들어왔는데 남편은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를 보며 다가온 남편의 입에서 응, 언니 만나러 별다방 왔으니까 이따 전화하자 라는 말이 튀어나오는 걸 보니 시누이가 분명했습니다. 저한테 언니라고 부르는 건 시누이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순간 남편이 전화를 끊자고 해놓고도 전화를 끊지 못하더라고요. 시누이가 뭐라 말을 하는 건지 전화를 붙잡으며 표정 관리를 못하더니만 아니 언니가 커피 마시면서 나 기다리고 있어서 온 거야 라며 상황에 대해 뭔가 이해를 시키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급기야 제 귀에 분명 또렷한 시누이의 말이 들려왔습니다.
돈이 처 남아 돈대니? 라고 짜증을 부리는 말이었죠. 놀래 남편을 쳐다보니 남편은 제가 들었나 싶었던지 황급하게 전화를 끊어버렸고 신우가 술에 취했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 무마하려고 했어요. 누가 봐도 지금 직장인들이 이제 막 퇴근할 시간이었는데도 말이죠. 결국 저는 커피를 마시다가 말고 폭발을 하다시피 하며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네 여동생이 커피 마시는 나한테 돈이 처 남아 돈다고 말한 거야? 라고 말이죠. 아무리 생각을 해도 돈 오백을 더 버는 제가 별다방에 들어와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걸 가지고 돈이 처 남아도냐는 욕을 먹어야 할 상황이 아니었기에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으로 남편을 캤습니다. 정말 나한테 한 말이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자 남편은 가만히 어쩔 줄 모르며 불안해하다가 얘가 돈 버는 거 힘들어하잖아. 그래서 그냥 우리가 여기 와 있는 게 질투가 나서 그런 걸 거야. 라며 실토를 하더라고요. 결국 신우가 저한테 욕을 한 거라는 걸 눈치채고 나니 정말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가뜩이나 하루 종일 일하고 와 커피 한 잔도 못 마셨다며 손이 떨리는 와중이었는데 신우가 내 욕을 내 옆에서 했다고 생각하니 더 빡이 쳤어요. 그걸 또 신우가 돈을 못 벌어서 힘들어서 그런 거라며 편을 들어주는 남편에게도 섭섭함이 너무 크게 와닿았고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남편이랑 저녁이라도 먹고 가려다가 너무 기분이 좋지 못해서 그냥 집에 가자며 함께 지하철을 탔습니다. 힘겹게 집에 거의 다 도착을 할 때쯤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바로 마지막으로 전화를 했던 때가 그 전주였는데 그때도 연락 문제로 저는 시어머니께 투정어린 잔소리만 들었었거든요. 근데 어머님이 중간에 미안했다는 작은 사과 한 번 없이 전화를 하셔서는 대뜸 저한테 물으시는 거예요. 너 별다방이냐? 라고 말이죠. 그 말을 듣자마자 떠오르지 말아야 할 시누이 얼굴이 제 뇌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떠올리기 싫은 그 얼굴이 목소리와 함께 겹쳐져서 말이죠. 시누이가 그 사이에 어머님께 전화를 해서는 방금 있었던 일에 대해서 고자질을 했나 보더라고요. 제가 별다방에 가서 돈이 처 남아도는 짓을 했다고 고자질을 말이죠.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고작 카페 안에 들어가 커피 한 잔을 산 걸 가지고서 이게 욕까지 먹다 못해 시어머니의 전화까지 받아야 할 일인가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상황이 너무 웃겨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저에게 별다방에 있는지 아닌지부터 확인을 하시고는 이내 말을 이어가시더라고요. 네 시동생이 그러는데 네가 지금 하는 짓이 딱 된장녀 같다고 하는 게 내가 영 불안해서 전화를 했다. 그게 옛말로 된장녀지 뭐겠냐. 내 말이 기분 나쁜 건 아니지. 니들이 이제 나이도 있으니 얼른 애도 가져야 하고 그러면 돈 나갈 일이 천지일 텐데 네가 아무리 대기업을 다닌다고 해도 돈을 그렇게 쓰면 되겠냐? 네 남편이 더 적게 벌어오는 걸 뻔히 알면서도 너 혼자 커피를 처마시겠다고 거길 들어가서 네 남편은 오라 마라 해? 참 너도 생각 없이 산다 정말 라고 말입니다. 말을 듣고 있자니 제 감정도 욱해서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내가 결혼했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말도 안 되는 사람들한테서 듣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났습니다. 왜 내가 커피 한 잔을 내 돈 주고 사 마시지도 못한 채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나 싶어 울컥하기도 했고요. 전화를 받다 말고 시어머니의 말씀에 멘붕이 왔는데 남편은 제가 전화를 받으며 어머님이라고 한 걸 들었으면서도 그걸 모른 척 먼저 앞서 걷더라고요. 여자들 싸움에 끼기 싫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기대한 것과는 다른 행동이었습니다. 전 그때라도 남편이 나서서 이런 말은 하는 게 아니라며 따끔하게 화라도 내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도 제가 맞는 말을 해도 시어머니와 시누이한테 번갈아 혼나는 건 별일이 아니라는 듯이 모른 척하고 지나가기만 하는 남편에게 너무 실망을 했네요. 그러는 사이 시어머니는 시누이 핑계를 대며 된장녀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잔소리를 퍼붓다 혼내는 게 익숙해졌다 싶었던지 어느새 시누이 얘기는 쏙 빼놓은 채로 대놓고 혼을 내셨답니다. 요즘 커피 물가가 어떤지 아냐면서 별다방이 아니라 백다방으로 가야 한다며 그 와중에 커피값을 아껴야 한다는 가르침까지 선보이셨네요. 본인이 굉장히 현명하게 잘 살고 있는 누군가의 아내니까 저는 그저 따르기만 하면 된다면서 말입니다. 시누이는 자기 시댁 욕을 하면서 본인이 시누이 짓을 하고 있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여기저기 말을 옮기는 잘못을 저질렀고요. 시어머니는 그런 시누이의 말만 믿고 하지 말아야 할 주제넘는 혼까지 내면서 저의 기분을 상하게 한 잘못을 저질렀어요. 두 사람 모두 다 본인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그 어떠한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는 게 피부로 느껴졌습니다. 그러니 이 시댁이랑은 더 얽혔다가 무슨 문제가 또 언제 어디서 생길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런 생각이 점차 저를 불안하게 만들고 또 확신에 차게 하니 더는 남편이랑 같이 살 자신이 없었어요. 이런 생각까지는 고작 몇 분이 걸리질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의 전화를 여전히 붙들은 채로 시어머니의 잔소리는 한 귀로 흘려들은 채 저는 앞서가고 있는 남편의 뒤통수를 보며 결국 결심을 했어요. 이제 막 결혼 칠 년 차이고 함께 겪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산더미인 줄 알겠으나 이렇게 막장이 집구석에서 굳이 뭔가를 같이 참고 겪고 넘어가면서 살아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전 너무 이른 감이 없잖아 있으나 미련 하나 두지 않고서 이혼을 감행하기로 했네요. 더는 시댁이랑 엮이기 싫다고 생각을 하니 내 얘기를 잘 들어주고 대화가 잘 통하던 남편하고도 신뢰가 한순간에 깨져버린 겁니다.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별다방만 갔다 하면 시누이한테서 된장녀란 뒷담화를 들을 것이 뻔하고, 그러면 시어머니는 어느새 나의 뒷담화를 전해준다며 연락을 해와서 또 한 바가지 잔소리 하실 게 뻔한데요. 그걸 앞으로 평생 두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듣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니 더는 참을성도 바닥에 나버린 것이었죠. 결국 저는 앞서 걷는 남편의 엉덩이를 향해 들고 있던 핸드폰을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잔소리를 퍼부으며 별다방에 간 건 된장년에 어쩌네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고 계시던 중이었는데요. 말을 다 듣기도 전에 일단은 제 핸드폰을 던져버리며 박살을 내버리려고 했어요. 놀란 남편은 그제서야 뒤를 돌아보다가 떨어진 핸드폰을 주워 들었는데 그걸 저에게 다시 가져다 주려고 하는 걸 본 순간 이건 아니다 싶어 핸드폰을 바닥에 도로 던졌습니다. 그리고는 한참을 저 혼자 화풀이를 한다면서 그 핸드폰을 제 발로 몇 번이고 부셔댔는지 몰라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놀랬을 정도로 있는 힘껏 제 핸드폰을 박살냈어요. 그리고 전 그 길로 집에 들어가 짐을 싸 집 밖에 내던졌습니다. 제 집 말고 남편 집이요. 비록 신혼집이 전세이긴 하지만 대출도 제가 받고 지분도 제가 훨씬 더 많은 제 집과도 다름이 없었거든요. 내가 힘들게 번 돈으로 커피 한 잔 사 마시는 것마저 돈 아까워하는 집구석인데 그런 집구석의 아들놈을 제가 거둬 키우고 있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남편에게 살짝 미안한 마음이 들긴 했지만 방금 전까지 저에게 대한 분불망한 태도가 떠오르니 도로 화가 났고요. 결국 저는 짐을 싸서 집 밖에 냅다 던져대며 남편에게 말했어요. 넌 니네 엄마랑 여동생 때문에 이혼당하는 거야. 라고 말이죠. 남편은 그 말이 목숨 끊으라 선고와도 다름이 없게 들린 건지 제가 문을 닫으려 하자마자 문 앞에 매달려서는 쫓아내지 말아달라 매달렸습니다. 자기는 싸움을 키우기 싫어서 일단 뒤로 빠져 있었던 것뿐이라는 말을 변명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 너무나 실망한 남편의 애매모호한 태도를 더는 떠올리고 싶지 않았고요. 친정 부모님 부르겠다는 말로 빨리 꺼지라 하니 남편은 그제서야 저희 부모님 보기가 무서웠던지 짐 싸들고 줄행랑을 쳤답니다. 줄행랑 치는 모습마저도 저에게는 너무나 큰 실망을 안겨줬네요. 그리곤 전 혼자서 얼른 이 집구석에서 완벽하게 탈출해야겠다는 마음으로 혼자 이혼 서류 프린트에다가 서류 작성하고 다음날 아침 남편 회사에 퀵으로 서류를 보냈어요. 똑같이 서류를 작성하고 바로 퀵으로 집에 가져다 놓으라고 신신당부를 했는데도 점심시간이 지나서까지 말이 없길래 이혼을 안 해주면 고소를 가겠다고 문자까지 남겼더니 그제서야 남편은 바로 퀵으로 서류 작성을 하고 보냈더라고요. 조금이라도 매달릴 줄 알았는데 매달림 하나 없이 이혼하잔 말에 도망치듯 서류 작성을 한 남편을 보며 저도 내심 허망했답니다.
내가 이런 놈이랑 대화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서 스스로를 한참이나 반성할 수 있던 시간이었어요. 남자에 홀린 것도 아니고 나를 홀리게 만들 만큼 매력이 넘치는 놈도 아니었는데 내가 왜 그동안 이놈의 단점을 보지 못했을까 싶어 한스럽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제라도 아이가 없을 때 완벽하게 정리를 하게 되어 너무 다행이다 싶습니다. 커피 한 잔에도 된장녀 소리를 할 만큼 돈 쓰는 거 벌벌 떠는 시누이나 시어머니를 더 이상 내가 시가족이라고 부르지 않을 수 있게 되어서 천만 다행이에요. 핸드폰 망가지고 난 후 새 핸드폰 사고 번호도 바꿨는데 더 이상 연락 올 시가족이 없다는 생각에 저는 벌써부터 모든 인생의 굴레에서 해방이라도 된 기분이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